안녕하세요. 아, 지금 비가 좀 가랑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오늘 오후부터 많이 추워진다 했어요. 지금 저기 보시면 안, 저기 자망어선 두 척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안강망어선입니다. 오늘은 음력 십이월 구일 물때는 무쉬물때입니다. 내일부터는 안강망어선 위판이 없어요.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망어선 아니면 유자망어선 한두 척씩 경매 볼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아, 제가 어제까지 좀 쉬었습니다. 좀 어떤 분은 또 뭐 술 먹었고 <laughs> 술 먹어서 쉬었냐고 했는데 그게 아니고 좀 피곤해 가지고요. 몸살은 아닌데 좀 하루 정도는 좀 쉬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쉬었어요. 아, 기다리게 해서 미안하고 또 걱정 끼쳐드려서 미안합니다. 자, 오늘은 안강망어선 열다섯 척 이천사백 이천사십 상자 경매 준비 중에 있고요. 자망어선하고 두 척 오십 상자 경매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오늘은 주로 먹갈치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 있어도 이렇게 딱 보시면, 어, 열 마리짜리 그리고 그 세 띠, 두 띠 갈치들이 전체적으로 소량입니다. 어, 오늘 안강망어선들은 주로 그 선어예요. 활어 아니고 부실입니다. 이거 방어 아니에요. 자, 부실이는 이 주둥아리가 이렇게 오그라졌어요. 방어는 확 깎아졌어요. 휘었죠. 이렇게 동그래요. 그리고 옆에 지느러미하고 아래 지느러미하고 비교해보세요. 일자로. 얘가 더 길죠. 부실이는 이렇게 길어요. 아래 지느러미가. 근데 방어는 거의 일직선입니다. 똑같은다고 보시면 돼요. 얘도 보면은 부실이에요. 요거 여기 휘었죠. 여기가. 여기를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이게 휘인 겁니다. 그 방어는 이렇게 이거 이런 식으로 딱 깎아져 있어요. 이렇게 얘같이 탁 기역자로 완전히 확 깎아져 있어요. 부실이에요. 어디 보자. 방어가 없냐? 방어는 없고 부실인데요. 음. 얘는 방어 같은데 딱 주둥아리 끝이 이 입술 끝을 말하는 게 아니고 여기 끝을 말하는 거예요. 여기 말고. 자, 그리고 갑오징어 소량 지금 잡았습니다. 어선들이 갑오징어 소량하고 참돔 소량 전체적으로 보시면 그 다음에 붉은 메기, 병어, 백조기, 그렇습니다. 쥐치. 이제 가자미도 소량 올라오기 시작하네요. 밴댕이도 조금 보이고요. 자, 붉은 메기. 아, 여기 이곳에는 지금 능성어 세 마리를 한 번에 같이 잡아갖고 왔어요. 딱 좋습니다. 자, 눈볼대도 보이고, 눈볼대 큰 것은 비싸요, 가격이. 그 다음에 농어, 붕장어, 그 다음에 아귀랑 갑오징어, 붉은 메기고요. 자, 여기도 볼까요? 부시리는 이렇게 몸이, 몸매가 날씬합니다. 얘도 다 부시리에요. 딱 보면 옆에서 보시면. 그 쬐깐한 부시리를 많이 잡았겠네. 여기는 쬐깐합니다. 갑오징어 소량이고. 이것도 볼까요? 여기는 좀 농어를 좀 많이 잡았겠네요. 자, 그렇습니다. 음, 꼬록도 보이고. 자, 여기서 꼬록을, 이게 꼴뚜기라고도 하는데, 이걸 잠깐 안내 말씀드리면, 그 꼬록이 두 바탕에 나와요. 어떤 꼬록은, 저 우쪽 꼬록은 모래밭에서 삭힌 꼬록이 있고, 뻘밭에서 잡히는 꼬록이 있어요. 모래밭에서 잡히는 꼬록이 있고, 모래밭에서 잡힌 꼬록은 나중에 딱 씹잖아요. 그러면 찌금찌금 모래가 좀 알이 씹혀요. 그러니까 꼬록을 살 때는, 꼴뚜기 살 때는 어디 바탕에서 잡았느냐, 그거 확인하시고 하셔야 됩니다. 자, 안강망어선은 저쪽에서 끝났고, 자망어선 두 척인데, 자, 서대하고 간재미, 서대, 간재미, 그 다음에 간재미, 삼치, 죽상어, 그리고 민어. 여기 민어예요. 아직 무게를 안 재서 그래요. 이게 지금 민어입니다. 민어 무게 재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.
그리고 민어, 작은 민어하고 등태거입니다. 자, 이렇게 경매는 약 한 시간 한 이십 분 정도 진행되고 마감 되겠어요. 지금 안강망어선들이 이렇게 다 들어와 있습니다. 비가 부슬부슬 지금 내리고 있어요. 제가 지금 직원을 구하고 있고, 어, 아무튼 나름대로 신경을 쓰는데 좀 잘 안 되고 있습니다. 언젠가 괜찮아지, 괜찮아지겠죠. 아무튼 너무 걱정 끼쳐드려서 미안하고요. 죄송합니다. 아침, 아침 식사 맛있게 드시고 즐거운 하루 시작하십시오. 감기 조심하시고요.